팩을 할 때 함께 사용하는 제품이 있어요. 바로 이겁니다. 꼭 시계같이 생겼지만 웨어러블 휴대용 미용기기예요. 신기하죠? 단순 미세 전류만 이용한 게 아니라 galvanic 효과로 마스크팩의 유효 성분을 이온화하여 흡수율을 극대화시켜주는 기기예요. 에센스를 미리 발라주고요. 시계처럼 이 기기를 차주면 돼요. 에센스를 발라주면 따끔거리는 느낌이 없어요. 그리고 집에서 자주 사용하는 마스크팩을 피부에 부착하시면 됩니다. 본체와 이온 센서 접합구에 연결해 줍니다. 초기 사용 시에는 20분이면 충분해요. 자, 이제 사용이 끝났어요. 여러분도 관리가 필요한 내 피부를 위해 얼리 어답터가 돼보시는 건 어떨까요?